자, 이 문제 한번 볼게요. Fx는 무리함수고요. X는 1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렇게 gx가 역함수가 더 크다 fx, fx가 더 크다 역함수 이렇게 표현되어 있고요. X는 4, x-4랑 만나는 점이 있는데 그 실근의 합이 10이래요. 자, 그럼 어떻게 된 건지 한번 볼게요. 좌표 표현 일단 이렇게 있고요. Y는 x가, 아이고, y는 x가 이렇게 있어요. 그러니까 무리함수니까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한번 그려볼게요. 자, 이렇게 생겼다고 가정하면 역함수는 이렇게 생겼을 거예요. 근데 지금 더 큰 부분 볼게요. 여기선 얘가 더 크죠? 여기선 얘가 더 큽니다. 그러면 그래프는 어떻게 되냐? 역함수가 더 크다? Fx, fx, 이렇게 fx. 그 다음에 fx가 더 크다? 역함수. 이런 식으로 검은색으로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고, 이때 이 누구? x-4를 그릴 텐데 x-4 이렇게 그릴 텐데 이 만나는 모든 실근의 합이 10이다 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일단 fx는 루트 2x-a 아이고 플러스 1이고요. Fx 역함수를 한번 구해보면 무리함수의 역함수니까 이제 2차 함수가 되겠죠. 2차 함수. 그래서 2차 함수 2분의 1에 x-1의 제곱 다음에 플러스 a 플러스 2분의 a 이렇게 표현이 되는데, 지금 기준점을 한번 구해야 돼요. 기준점. 그래서 이거 여러분이 이거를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, 그럼 아, 이런 식으로 생길 수 있구나를 알고 언제를 가장 기준점을 많이 세우냐면 y는 x가 이렇게 있고 다음 여기 이렇게 그릴게요. 이렇게 하고 이제 저 이 역함수랑 이 역함수랑 저 y는 x-4랑 이렇게 접한다고 생각할게요. 접한다. 이렇게 접한다. 그러면 지금 이 상황에서 역함수는 이렇게 생겼을 거예요. 이렇게. 그럼 다시 한번 얘가 역함수고요. 얘가 그냥 fx인데 그래프 제대로 한번 그려보면, 네, 역함수가 더 클 때 그때는 fx고, 역함수가 더 클 때는 fx고, fx가 더 클 때는 역함수고, 이렇게 그래프 되는데 이렇게 접한다. 그때 이렇게 두 개가 한번 12가 되는지 보는 거예요. 만약에 12가 안 된다, 좀 부족하다, 그럼 얘를 좀 내리면 되겠죠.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나게끔. 그래서 일단 접할 때를 기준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2분의 1 x-1의 제곱 플러스 2분의 a는 x-4가 접한다. 양면에 2 곱하고 전개할게요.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플러스 a는 2x 마이너스 8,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9 플러스 a는 0이구나. 그럼 얘가 4가 돼야 되니까 a 값이 마이너스 5가 되죠. 그럼 a 값이 마이너스 5일 때 누구랑 루트 2x 마이너스 플러스네요. 5 플러스 1이랑 x 마이너스 4가 만나는 점. 그럼 루트 2x 마이너스 플러스 5는 x 마이너스 5. 양면 제곱해보면 x제곱 마이너스 10x 플러스 25는 2x 플러스 5다. 왼쪽 2항 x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20은 0이구나. 2하고 10인데 둘 다 마이너스죠. 근데 지금 10이 되겠죠. 10. 여기니까 10. 얘는 구해보면 2가 나와요. 2. 그래서 지금 딱 12가 되죠. 딱 12. 그래서 a 값이 마이너스 5구나. 마지막으로 문제에서 4를 구하라네요. 4. 그럼 이 2차 함수에 4를 집어넣어야죠. 2분의 1 곱하기 4. 1 빼고 제곱 9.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분의 5 이렇게. 그럼 2분의 9 마이너스 2분의 5니까 정답은 2가 됩니다. 2번.